안녕하십니까, ls일렉트릭 주주님들. 자, 일단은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런 그 중복상장 좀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로 그것도 있었어요. 에이아이 거품론이라던가. 그래가지고 에이아이 거품론 알리바바 회장이라던가 마이크로소프트가 한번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전력기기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그 변압기 만드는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라던가 ls일렉트릭이라던가, 그래서 그런 전력기기주들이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엘에스는 좀 중복상, 중복상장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좀 이거 먼저 얘기를 할게요. 그래가지고 소통이 부족했다. 결국에는 이제 주주총회 여니까, 주주총회 여니까 결국에는 이제 인정을 하는, 처음에는 이제 그랬거든요. 중복상장 그 문제 삼을 거면 투자하지 말라 그랬죠. 예, 근데 결국에는 예, 주주총회가 되니까 이 아이피오 추진 시 주주 및 시장과 적극적으로 소통해가지고 주주 가치가 훼손되는 일 없도록 면밀히 살피겠다. 결국에는 굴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엘에스그룹의 상장 추진 사례 및 외부 자금 유치 필요성, 주주 가치 극대화를 위한 순익 제고 방안, 그 다음에 주주환원과 소통 활성화 계획 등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그 지금 이 주주 가치가 훼손되는 일 없게 하는지 보시게 되면은요, 이 에식스 솔루션즈, 그 다음에 엘에스 파워 솔루션, 엘에스 이링크 등의 계열사가 전력산업의 슈퍼사이클 대응하기 위해서 자본시장 통한 자금 조달 고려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의 골든타임에 놓여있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엘에스 계열사 상장은 모 가-, 기업의 가치를 희석하는 게 아니라 모 회사의 자회사 전략적 성장을 통해 시장 경쟁력 제고하기 위한 기업 공개라고 좀 강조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주주들을 위한 그런 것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지배주주 순이익 대 오 점 일 퍼센트 수준인 자기자본 이익률을 이거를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배당금도 매년 오 퍼센트 이상 증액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 늘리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주주들을 위해서. 그래서 최근에 이 대한전선 특허 침해 소송이 이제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호반그룹이 최근 엘에스 지분 매입을 했는데, 어, 좀 이런 것들 유심히 좀 보겠다 이러면서 좀 주주들을 위한, 어, 정책들, 예, 이런 식으로 좀 발표를 했는데, 어, 저는 좀 특히 굉장히 좀 배당이 인상 깊네요. 네, 배당. 왜냐하면은 이천삼십 년도까지 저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매년 오 퍼센트 이상 증액을 한대요. 그러니까 주주들을 위해서 이제 배당금 더 돈 쓰겠다. 이천삼십 년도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 늘리겠대요. 그럼 정말 많이 늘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너무 괜찮다. 네. 예, 왜냐하면은 얘네가 가뜩이나 그 엘에스 그 일렉트릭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변압기만 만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수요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미국 변압기 약 칠십 퍼센트 노후화 돼가지고 교체 시점이 됐단 말이에요. 자, 이 변압기가 없으면은 현대 문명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일 주 안에 작동이 다 중단되고 한 달 안에 어 뭐 음식이 다 썩는다거나, 그리고 복구만 수년이 걸린대요. 변압기가 없으면은. 예. 근데 심지어 대형 변압기 같은 경우는, 초대형 변압기는 우리나라하고 독일밖에 못해요. 물론 뭐 엘에스 일렉트릭이 초대형 변압기 한다는 건 아닌데, 뭐 이걸 대량 생산할 수 있다는 얘기 하려는 건 아니에요. 예. 자, 근데 그러니까 변압기 중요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독일은 변압기 납기를 안 지킨대요. 납기를 안 지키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잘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때 보시면은 구글이라던가 그 아마존이라던가 변압기를 다 이제 걔네들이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에 문의를 넣었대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찾는 거죠, 우리나라로. 그럼 여러분들 미국도 어떻게 했어요? 예, 구글이라던가 이제 그 아마존도 그러는데 미국이 우리나라를 외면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미국에 설치된 변압기 칠십 퍼센트가 이십오 년, 삼십 년 전에 설치돼가지고 교체 필요한 상황 속에서 급하단 말이에요. 급한데 빨리 만들어줄 수 있는 나라 어디예요? 우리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예, 미국 변압기 우리나라가 이제 거진 다 수주할 확률이 너무 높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 예. 그래가지고 에이아이 거품론 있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복상장이라던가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이렇게 좀 한번 출렁거리는 거지, 얘네 출렁 많이 거렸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했다가 또 이렇게 했다가 또 이렇게 했다가 이제 또 올라가는 그런 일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모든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이런 좀 파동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좀 이런 추세인데, 그래서 일단은 거진 하방 다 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지금 기관들이 던지고 있음에 따라 기관들이 좀 많이 던졌잖아요. 그럼에 따라 이제 좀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당시에도 이제 기관이 많이 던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저는 좀 시장이 좀 확실히 나아져야 된다. 그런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얘네들은 이제 그 시장에 예민하기 때문에 시장 안 좋게 되면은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시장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지금 시장이 드디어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이런 그 매물대들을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매물대를 소화할 때 매도세와 매수세가 팽팽하게 싸우거든요. 왜 팽팽하게 싸우냐면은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에 왔을 때 매도라던가, 그리고 신규는 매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싸우기 마련이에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이 뜻은 뭐냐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럴 때 시장의 수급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매매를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 장이 지금 바로 이 어려운 시장이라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거는 하-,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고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보지 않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거만 보시게 되면은 삼월 이십칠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삼월 이십칠일 제가 쓰리에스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쓰리에스가 어떤 방식으로 움직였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장 초반 마이너스로 시작했던 이 종목이 상한가 가격을 도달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 라인에서 제가 매도를 좀 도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예상 수익률 달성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삼월 이십팔일에는 제가 효성오엠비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효성오엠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것도 마이너스로 시작했던 종목이 팔천백이십 원까지 감에 따라 목표가 달성을 했고, 마찬가지로 예상 수익률 또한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아, 나도 이 텔레그램 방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그래가지고 어, 파크라는 님이 오늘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입장 요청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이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삼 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사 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사백팔십삼 퍼센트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사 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어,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세 배, 예, 세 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세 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열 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저, 아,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삼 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열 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한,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이천이십오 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어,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열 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ls일렉트릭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은 제가 선을 좀 두 개 그어드린 게 있는데요. 일단 지금 기술적 반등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나왔다가 빠지는데, 어, 지금 일단 이런 중간에 있는 지지선들 이렇게 있었는데 이런 지지선을 깼거든요. 이런 지지선을 깨가지고 지금 일단 당장 가까운 지선이 이쪽인데 거진 가깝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이제 얘네가 박스 그렸다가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그렸다가도 지지를 해주는가 싶더니만은 결국에는 이탈을 시켜버리고 그러고 나서 올라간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감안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두 개 지지선에서 바닥이 잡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대비한 이제 대응 전략, 제가 피디에프 파일 이런 형식으로 제가 좀 요청사항이 있으면은 만들고 요청사항이 없으면 안 만들어요. 왜냐하면은 이 텔레그램 대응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텔레그램 방 안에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텔레그램 어, 입장 원하지 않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분들 대체 자료로 피디에프 파일로 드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대응 전략 피디에프 파일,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이제 릭, 예, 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린다거나, 아니면은 텔레그램 입장 싫으신 분들은 이 피디에프 파일로 대체해서 나간다라는 거. 그래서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로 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순차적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라던가 피디에프 대응 전략이라던가 원하시는 거 둘 중에 하나, 네, 해 드리고 있으니깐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